와, 전 여러분들, 제가 있잖아요. 환생을 했는데, 아까도 환생을 했잖아요. 근데 지금 벌써 또 100층이 다 돼갑니다. 아, 자, 100층 가서 올게요. 짠! 여러분들, 거의 다 왔습니다. 가자! 와, 여기 거의 다 왔어요. 우와, 가자. 예! 가자! 와, 이 드래곤 엄청 세던데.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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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두들겨 패! 봉식아 두들겨 패! 두들겨 패! 크리 공격력 내가 엄청 올려줬잖아! 봉식아, 제발. 제발, 내가 크리 공격력 엄청 올려줬잖아. 오케이, 380, 엄청 세요. 들어갑니다. 계속, 계속, 가자! 들어가자! 와, 지금 거의 다 끝나가는데. 아, 여기, 요 화살표를 보면은, 요거, 여기 누르잖아요? 이게 퀘스트인데, 이렇게 받으면은? 맞아. 이겼다! 와우, 와우! 한방 컷! 와, 4한방이네? 와, 한방 컷이다. 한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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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이 녀석이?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한방 컷. 거의 다 써간다. 와, 이거 좀, 뭐, 괜찮네. 환생 또 해볼까요? 환생할래요. 환생! 두 번째로 환생 또 했어요. 뭐야? 환생! 환생 뭐냐? 환생 고마워요. 일단은 여기 효율이 좋은 데가 있는데, 여기 일단은 네, 이거부터 많이 업그시키는 게 좋아요. 300빠상? 괜찮네.
그냥 이렇게
오이영? 가자. 슈칼. 코칭 강력하네. 와, 이제 좀 많이 강력해졌네. 우와, 한 방, 한 방.
제 친구가 알려준 건데 저도 정확한 이름은 잘 몰라요.
한 방 끝.
여러분들도 집에서 저렇게 재밌게 만들어서
엄청 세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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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진짜 세네. 한 번 컷, 한 번 컷, 한 번 컷, 한 번 컷, 한 번 컷. 일단은 이 삐약이가 너무 좋아요. 귀요미, 삐약이가 라이트닝 계속 쏘면서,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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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큐, 큐. 와. 강력하네, 강력! 강력하다. 우와. 가자. 강력 가자. 자, 오늘 또 이어서 할게요.